냄새 좋은데?
머리 위를 뚫어서 잔인해. 뒤통수로 나와서 굉장히 잔인한 웜이야. 하고 헉! 짧다. 얘 안 되겠다. 미안해. 똥꼬로 똥꼬로 나와서 알리에서 짝퉁 랄랄웜. 먹었나? 먹었다? 아, 뭐, 뭔 소리야. <laughs> 어? 먹었어.
뭐야?
먹었어. 오고 있었어. 오케이.
뭐야, 그걸로 잡은 거야?
어.
먹었나? 먹었다?
<laughs> 자, 잡았어, 잡았어. 오, 이거 근데 되게 질겨가지고 잘 안 찢어진다. 사람 잡아먹은 배스. 와, 먹힌다. 왔다. 드랙을 너무 풀어놨네. 오케이.
사람?
사람, 계속 사람 썼어. 오, 제법 힘쓰는데.
그 뒤평에서
사람 먹은 배스. 두 번째는 알리 랄랄. 어, 가까이 가면 좀 숭하니까.
가까이 가면 흉하다고?
좀 숭하잖아, 이거. 얘는 그 털, <laughs> 옆에 다리, <laughs> 아니, 다리, 다리도, 다리도 있어. 얘는 느낌이 어떤가?
떨어질 때 어떻게 떨어지지? 잘 안 보이네. 얘가 약간 폴링할 때 그 꼬리 이렇게 달랑거리는 그게 원조랑 그게 살짝 다르네.
응. 좀 약하지?
어.
진동이 좀 약해.
근데 이렇게 확 위로 올릴 때는 그래도 좀 어느 정도 떨림이 이제 느껴지는데.
좀 빠르게 쭉 올려주면은 진동이 잘 오는데 그냥은 그냥 그렇다.
어, 맞아. 근데 이제 약간 덜 찌, 어, 왔다. 아닌가? 아, 내가 흘러내려간 건가? 아이씨. 어? 어, 왔어. 왔네. 오, 랄랄. 던지자마자? 오, 큰데? 좀?
어, 더워.
어, 좀 큰 것 같은데? 오, 제법이야. 넌 몇 센치니? 어, 아까보다 커졌지만 삼십사?
그래? 어, 그래? 그럼 진짜 큰데?
아, 삼십오? 삼십오.
가야 되겠다.
랄랄원. 알리 랄랄원. 근데 확실히 이거는 좀 내구성이 좋긴 하다. 그거는 훅셋 했을 때 조금 많이 찢어지거나 그랬는데 얘는 그런, 어, 찢어지지가 않는데 잘?
단단하긴 해.
근데 가성비 나쁘진 않긴 한다 이거. 거기 그 저기 살짝 그 골창 있잖아. 살짝 조그만. 아싸. 아싸.
왔다고?
어. 오. 제법 얘네 제법 힘써. 이 웜 되게 잘 먹는다 그래도. 어, 아, 다리 하나 떨어졌어. 아. <laughs> 왁싱한 거야?
가성비 괜찮은 것 같아, 걔는.
어, 먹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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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먹네. 아, 그래. 이렇게 어렵지 않게 해야지. 이게 바로 행복낚시지. 그래서 너 빅 베이트 해?
응, 하고 있어. 왔다! 왔어! 오, 왔어! 아, 빠졌어! 빠졌어, 씨!
작은 게 물었어, 그걸?
어, 아, 씨. 근데 고기가 실루엣이 보였는데, 개 조그매.
왔어, 왔어. 또 건드렸는데 방금?
아, 빅백 가져올 걸 그랬네.
걸었다.
오.
아, 또 빠졌어.
오.
빠지지 마. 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아, 씨. 손에 쥐질 못하네. 왔어, 왔어.
오, 빅뱅크.
털지 마. 털지 마, 제발.
드디어 잡아내는군요.
미끄림. 아, 잡았어. 잡았어. <laughs> 드디어.
사이즈가 몇인데?
와, 삼십이지 뭐.
삼십이면 큰 거 잡았네.
삼십 한 일, 이? 삼십일, 이 되겠다. 와,
이 정도면 크지.
잡았어.
이번에는 밝은 색. 떠내려간다. 이 색깔을 싫어하는 걸까? 안 나온다고? 내가 이렇게 쑤시는데? 여기 없을 리가 없는데? 없나 보네. 허허. 아휴, 없어? 아니면 얘가 싫은 거야? 이게 싫은 거야? 아니면 없는 거야? 이거 원 바꿔서 한번 다시 해봐야겠다. 오. 이 갓 찢어지는 더블린 거로. 야, 이거 진짜 가성비 최고야, 이건. 진짜로. 진짜 가성비 최고는 더블린 거야. 왜냐면 머리가 뜯어지면 한 칸 자르면 돼. 그리고 중간이 잘려도 짧은 웜으로 쓰면 돼.
이거 엄청 작나 본데?
왔다. 오! 힘이 좋아. 오, 꾹꾹이. 오, 얘도 삼자다. 왔다. 왔다. 물었다.
왔다. 왔다. 오, spinnerbait. 어! 아, 털었어. 아.
아, javelin은 나오는데 백슬라이딩 될 것 같은데.
왔다.
다시 돌려.
왜 안 나와? 씨. 이쪽 털리기 전에 빨리 꺼내야지. 왜 입질이 끊겼지?
범인도 생겼어?
응.
어, 그러면 진짜 입질이 없네.
왔다. 아씨, 드디어 나오네. 아이씨, 새끼.
왔어?
응.
어, 끊겼다. 끊겼다 하더니 바로 왔어?
음, 그러게. 올라와도 이렇게 다. 어우씨. 어, 드디어 걸었네. 계속 빠지다가. 안 돼. 털지 마, 털지 마, 털지 마, 털지 마, 털지 마.
터지는 줄 알았어.
가만있어. 으. 이놈 새끼. 왔다. 아, 귀여워라. 완전 쪼꼬미네, 쪼꼬미. 음, 기다려, 기다려. 왔다. 기다렸더니 나왔어.
나도 왔나? 왔다.
어. 오, 뭐야. 오, 씨. 내가 왼손이라서 내가 힘이 약한 거지? 네가 센 게 아니라. 오, 깜짝이야. 이쪽이냐?
어디 걸렸어?
왔다.
뭔가.
어, 친다. 아우, 짜치스. 귀엽다. 귀여운 짜치스. 조그만 게 힘을 왜 이렇게 써?